세액 계산 입력 화면입니다. 증여재산 공제, 재해손실공제, 감정평가 수수료, 박물관 자료 등 징수유예세액, 세액공제가 있을 경우 금액 입력을 합니다. 증여세 과세가액, 과세표준, 세율, 산출세액, 자진납부할 세액은 자동 계산하여 보여줍니다. 수증자가 거주자인 경우 배우자, 직계존속, 직계비속, 기타 친족으로부터 증여받은 재산에 대해 증여재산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정보 입력 화면에서 선택한 증여자와의 관계에 따라 입력할 수 있는 항목이 다릅니다. 선택한 증여자와의 관계와 다른 항목에 증여재산 공제 금액을 입력하면 증여재산 공제를 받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증여재산 공제를 받으려면 기본사항에 증여자와의 관계를 확인하세요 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증여자와의 관계에 따라 증여재산 공제액이 다르며 해당 금액을 초과하여 입력할 경우 오류 메시지가 뜹니다. 과세 표준이 50만 원 미만인 경우 증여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세액공제를 입력하겠습니다. 기납부세액은 증여재산 중 증여재산 가산액 일반이 있을 경우 기납부한 금액을 입력합니다. 증여재산 가산액 일반이 없음에도 금액을 입력한 경우 신고서 제출 시 기납부세액은 증여재산 가산액이 0인 경우 입력할 수 없습니다라는 오류 메시지가 뜹니다. 외국 납부 세액공제는 증여재산 중 국외 자산이 있고 해당 재산에 대해 외국에 납부한 세액이 있는 경우 해당 금액을 입력합니다. 신고세액공제는 신고기간 내에 신고한 경우 공제받습니다. 입력한 세액공제들의 합은 세액공제 합계에 자동 계산됩니다. 납부 방법입니다. 자진 납부할 세액이 2천만 원 초과일 경우 연부 연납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연부 연납을 하는 경우 납부 금액은 매년 납부할 금액이 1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 범위에서 신고 납부 기한 또는 납부 고지서에 따른 납부 기한과 납부 기한 경과 후 연부 연납 기간에 매년 납부할 금액을 계산하여 납부합니다. 신고서 제출 후 별도로 연부 연납 신청서를 제출해야 하며 납세 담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자진 납부할 세액이 1천만 원 초과일 경우 분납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연부 연납을 허가받은 경우에는 분납할 수 없습니다. 분납할 세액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 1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을, 분납할 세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그 세액의 50% 이하의 금액을 입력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세액 계산 입력 화면에서 입력이 끝났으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누릅니다.